우리 저번에 요식 중요하다라고 얘기했죠? 1 더하기 x, 요 2항의 거듭제곱을 볼 건데, NC0, 1이 n개. 1은 아무리 거듭제곱 해봤자 어차피 뭐야? 1이지. 1은 뭐 곱하기 적을 필요 없죠? 그래서 뒤에 있는 x가 0개, NC1, 1은 n-1개, x는 1개, 이렇게. NC2, 1은 n-2개인데 어차피 1은 곱하나 마나니까 x가 2개. 뭐 이런 식으로 NCN, x가 n개다, 이런 식으로 정리가 할 수가 있겠지. 0제곱은 어차피 1이니까 이렇게 적을게요. 그래서 다음과 같이 1 더하기 x의 n제곱의 전개식이 다음과 같은 놈인데, 지금 요 식에서 요거를 바라봤을 때 n자리에 뭐가 들어간 것 같니? 요 n자리에 n자리 <clears throat> 20? 맞지? n에 20. 그 다음에 지금 요거를 봤을 때 x가 지금 뭐인 상태인 것 같아? 아, 2. 아, 알고 있는데. 그래서 넣어볼게. 1 더하기 2에 20제곱은 20C0, n자리에 20, x에 2 놓을 거니까 20C1, x2, 20C2, 2의 제곱, 20C 20, 2의 20제곱. 딱 요 모양인 거 알 수가 있죠? 그러면 지금 요 좌변을 봤을 때 요 값은 3의 20제곱이 되는데, 즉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요 놈은 요 놈과 같은 3의 20제곱의 값을 갖는구나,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알 수가 있다라는 거고, 자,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알 수가 있고, 야, 얘도 똑같이 대입을 해볼 거야. 요 식에다가, 뭔가 이거 31제곱이니까 요 n에다가 31 집어넣고 싶지 않아? 그리고 이거 31에 31제곱이니까 여기다가 x자리에는 30을 넣고 싶지 않니? 자, 한번 넣어볼게. 다음부터는 넣어보면 되고요. 자, 그래서 우리 x에 30을 넣어볼 거고 n자리에 31을 이렇게 넣어볼게. 자, x에 30, 1 더하기 30에 31제곱은 31C 0, 31C 1 x, 31C 2 x제곱, 31C 2 x 세제곱, 31C 3, 아이고 잘못 적었다. 쏘리. 31C 4 x의 4제곱, 땡땡땡, 31C 31 x의 31제곱. 됐어. 응. 야. 그러면 요 좌변이 31의 31제곱이죠 지금. 31의 31제곱이 우리가 전개하면 요런 형태야, 그치? 자, 나눠볼게. 900으로. 자, 여기 900은 30의 제곱이죠? 900은. 그러면 지금 여기에 30의 제곱이 곱해져 있어, 안 곱해져 있어? 그치? 그러면 요거 나머지가 당연히 뭐겠어? 30에 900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겠어? 이거 여기 900이 곱해져 있잖아. 아, 요 말이 어려운가? 4 곱하기 3이 있어. 4의 배수죠? 이거 4로 나누면 나머지가 뭐야? 0. 5 곱하기 3이 있어요. 5의 배수잖아, 그치? 이거 5로 나누면 나머지 뭐야? 7 곱하기 2가 있어. 7의 배수지. 7로 나누면 나머지 뭐야? 0. 그치? 7이 곱해져 있으니까 이거는 나머지가 0일 거야. 응. 여기 900이 들어가 있어, 안 들어가 있어?
0,
지금 요게 30의 제곱 곱하기 30의 29제곱이라는 뜻이잖아. 여기 900이 곱해져 있잖아. 그치? 그럼 이거 나머지가 뭐겠어?
0,
0. 그치? 여기도 30의 4제곱 보이니? 그리고 여기 900 들어가 이제 있겠지? 30의 4제곱은 30의 제곱 곱하기 30의 제곱이니까 900이 곱해져 있는 거잖아. 그럼 이거 나머지 0이겠죠? 여기는 나머지가 0, 여기는 나머지가 0이겠지.
0, 0.
그러면 우리는 여기에서만 나머지가 생긴다라는 소리야. 근데 지금 요게 뭐냐면 1 더하기 31 곱하기 30이니까 931이야. 그치? 931을 90으로 나누면, 아, 900으로 나누면 나머지는 31이구나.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요 앞부분, 뒷부분은 어차피 다 900이 곱해져 있으니까 다 나머지 0일 부분이니까 요 앞쪽만 우리가 900으로 나눠주면 된다라는 소리야.
됐다. 질문 있나요? 없어? 자, 비슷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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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슷하고. 요거나 볼까, 요거? 다음. 야. 1번부터 8번 레인이 있어, 그쵸? 여기에 3명의 학생이 서로 다른 레인을 번호를 선택한대. 3명의 학생이 선택한 레인의 세 번호 중 어느 두 번호도 연속하지 않는다. 그치? 그럼 떨어져 있다라는 소리죠? 야, 이거 중복조합을 이용하려고 하거든? 야, 여기 중에서 세 사람이 있으니까 여기 사람이 이렇게 있다라고 할게. 이렇게. 야, 지금, 만약에 여기, 여기, 여기 있으면 요 사람 앞에는 두 자리가 있는 거고, 그치? 지금 요 놈과 요 놈 사이에는 한 자리가 있고, 그치? 또 요 놈과 요 놈 사이에 한 자리가 있고, 여기 오른쪽에 한 개. 그래서 여기에 한 개, 여기 한 개, 한 개, 두 개. 요런 상태로 바라볼 거야. 내 앞에 빈자리가 두 개야. 그럼 난 몇 번? 순서대로 봤을 때. 3번, 이렇게. 내 앞에 세 자리가 비어 있어. 그럼 나는 몇 번에 서 있다? 4번. 이런 식으로 바라보겠다라는 소리야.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바라볼 거고, 그러면 지금 이렇게 세 사람이 있는데, 지금 여기에 빈자리가 X개, 여기에는 Y개, 여기는 Z개, 여기는 W개가 있다라고 할게. 빈자리가. 빈자리 수야. 야, 근데 지금 여기에서 X랑 Z는 0이 들어가도 돼, 안 돼? X에 0이 들어가면 뭐야, 앞자리에 빈자리가 없으니까 지금 첫 번째 사람이 여기에 들어갔다라는 소리라고 보면 되잖아. 내가 만약에 1번, 4번, 8번이야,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세 사람이 딱 있었을 때 요 앞자리 여기 세 사람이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있으니까 여기는 빵개, 여기는 두 개, 여기는 세 개, 지금 여기는 빵개 이렇게 있다라고 보겠다라는 소리야. 빈자리가. 야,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볼 건데, 요 X, 아이고, X, W. X랑 W, 요 X랑 W는 0이 들어가도 상관이 없죠. 0보다 큰 숫자가 들어가면 되지. 0이 들어가 있으면 지금 여기에 0개가 있다면 지금 1번부터 얘가 1번에 있다라고 보면 되잖아. 여기 0개 있다라면 얘가 8번에 있다라고 보면 되잖아. 그치? 자, X랑 오메가는 다음과 같이 0보다 크거나 같은 숫자야. 근데 지금 Y랑 Z는 지금 여기에 0개가 되면 되겠니? 여기에 빵개라고 해봐. 여기에 빵개. 그럼 요놈과 요놈 사이에 빈자리가 없다. 그 소리는 얘랑 얘랑 붙어 있다라는 소리잖아. 그럼 두 사람이 이렇게 붙어져 있으면 연속된 번호잖아. 근데 우리 연속된 번호는 안 된다라고 했으니까. 그러니까 지금 요 Y와 Z 자리는 적어도 한 자리는 비어 있어야 돼. 그래서 다음과 같이 이런 식으로 생각해 줄 수 있다라는 소리가 되고요. 자, 우리 X, Y, Z, W는 총 몇 개? 요 세 개를 뺀 다섯 개 맞춰져 있어야 되겠지. 맞아요? 지금 만약에 지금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 있다라면 여기 세 개, 여기 두 개, 여기 빵 개, 빵 개 다 더하면 오잖아. 내가 뭐 여기, 여기, 여기 들어가 있다라면 여기 한 개, 여기 한 개, 여기 세 개, 여기 빵 개. 다 더한 게 5잖아. 그치? 응. 그래서 지금 X, Y, Z, W 더한 게 5다. 이런 식으로. 응. 자, 그러면 우리 중복조합에서 4H5가 생각날 수 있겠지만 지금 Y와 Z는 적어도 한 개는 들어가야 되죠. 그러면 여기는 여기 적어도 두 개는 넣어놓고 시작해야 되는 거니까 빈자리를. 우리는 몇 자리만 더 뽑으면 되겠다? X, Y, Z, W를 3으로 계산하면 되겠죠? 그래서 4H3이다. 더해서 1 뺀 거 C, D의 거 6, 5, 4, 3, 2, 1. 그래서 20개구나. 이렇게 알 수 있다라는 소리야. 됐어?